네, 안녕하세요. 미랄루나입니다. 두 번째 공격할 시간이었습니다. 이번 만난 클랜 베트남 클랜이고요. 10렙 클랜. 저희는 14렙 클랜. 우리가 저번에 졌구나. 이긴 줄 알았는데 졌네요. 저희가 지금 요번에 새로 오셨다 보긴 그런데 좀 분들이 엄청 잘하십니다. 예, 그래서 이게 어차피 이 11월 쌉인데 11월 분들이 완판을 막 해주니까, 예, 아주 쉽게 마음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지금 킹이 자고 있는 관계로 원래는 요것도 생각했었거든요. 근데 저보다 더 영웅 높고 킹 퀸 가신 분들이 가시라 그러고, 저는 요거 보죠. 아무 쪽으로 가도 되는데, 저만 그럽니까? 저는 요렇게 빈데 보면 뭐 놓고 싶어 미치겠어요. 성격인가 봐요, 이거. 나 미쳐버릴 것 같아, 이거. 정말 놓고 싶어요. <laughs> 근데 나중에 하나 넣어야 될 것 같아요, 저. <laughs> 그래야지 오래 살지, 안 그러면. <laughs> 이렇게 보죠. 이쪽에 자이언트 힐러 놓고요. 좀 맵을 크게 보고, 맵이 좀 이렇게 펼쳐지는 맵입니다. 이런 맵은 사실 호그보다는 이 발키리나 이런 게, 발키리도 애매모호하다 이건. 이게 너무 퍼져 있어서. 근데 벽들이 낮으니까 발키리도 좋을 것 같은데, 어차피 제가 지금 자힐보로로 간다고 지금 만들어 놓은 게 있어서 그렇게 하죠. 자이언트 힐러 놓고요. 몸빵하고 얘한테까지 맞고 있으면, 그러면 바로 뒤에다 요거 뚫고 나면 킹, 퀸, 볼로까지 놔야 되겠네요. 네. 여기다가 저거 넣을게요. 미니언들 넣어서 좀 한두 마리 넣어서 제거하고요. 법사 넣고, 법사 뒤로 넣어서 그냥 같이 들어가게 할게요. 같이 들어가고 점프 이쪽으로 주는 게 낫겠죠? 네. 그리고 호그, 호그, 호그 이런 식으로 돌려서 쭉 안으로 돌아오게, 안까지 들어갈 때 당연히 독마법 넣고요. 여기다 넣을게요. 발키리. 좀 이따 크게 해서 여기다 발키리 넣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아마 이거 뚫고 들어가면 그때 넣어서 나오게 하고, 독마법 먼저 뿌리고 넣을게요. 독마법 뿌리자, 독마법 뿌리자. 예. 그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뭐를 넣지? 하여튼 뭘 한번 넣어볼게요. 법사를 넣든 이렇게 하나 넣어서, 네, 호구를 하나 넣든.
하나 넣어볼게요. 그래서 안으로 가게 하고 나오는 거 독마법으로 잡고요. 그러고 나서 호그를 이쪽에서부터 돌려서 이렇게 이 방향으로 갈게요. 네. 점프를 이렇게. 아, 여기 때문에 이렇게 안 가겠네. 어그로 붙어서 이렇게 갔다가 일로 가겠네요. 그럼 점프를 이렇게 줘야 되겠네. 그러면 이쪽에서부터 돌리죠 뭐. 네, 이런 식으로 돌리죠. 반대로. 이렇게 돌릴게요. 오케이. 이게 왜 이렇게 가신지 아시겠죠? 얘 때문에 아닌데? 여기다 점프를 주면 요거 깬 다음에 일로 갈 수도 아, 애매모호하네. 이게 또 점프. 점프 여기다 두면 확실한데요? 이 칸들이니까. 예. 여기 쌍잡음 있을 수 있고. 쌍잡음은 뭐, 공격력만 업한 11월이네요. 네. 여기 가죠. 오케이. 공격하겠습니다. 뭐가 없네요? 뭐가 없지? 잠시만요. 뭐가 없지? 아까 내가 저걸 지원을 했구나. 아이고. 이제 다 있나요? 다 있는 것 같아요. 네, 가죠. 여기. <clears throat> 팀을 위해서. 오케이. 공격 가보겠습니다. 그러면 자이언트 우르르 놓고 힐러는 살짝 옆에다 놓고요. 그리고 법사, 아까 저 미니언 넣는다 그랬는데 미니언 넣고요. 그거 깨고 여기 퀸 넣고 점프 넣고 독마법, 맞아, 독마법 넣기로 했는데 안 넣네요. 또 안 넣네요. 저 글로 가겠죠? 그럼 이쪽에부터 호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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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호구, 네. 호구야 넘어가자. 호구, 여기다 힐을 넣어서 살리고요. 한번 넣어주고 호구, 호구 넣고 안으로 쭉 돌아올 때 요 정도에서 힐을 한 방을 여기다 써야 되겠네요. 오케이. 그럼 글로 쭉 다 모이죠? 그러면 힐을 마지막으로 안 써도 되겠네요. 네. 아끼죠? 예, 다 파밍도 안 하는데 아껴야죠 뭐. 갖고 있으면 뭐합니까? 근데 갖고 있어도 뭐해 또. 그쵸? 근데 시간이 넉넉하니까 네.
시간이 넉넉하니까, 네. 요쪽에 있을 것 같았는데 자이언트 일로 안 넘어갔죠? 넘어갔나? 자이언트 안 넘어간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있는 거 보니까 얘 이렇게 뚫고 왔어. 얘. 아, 얘네 말 안 들어 진짜. 어차피 이쪽으로 올 줄 알았는데 왜 내가 이쪽에 넣는다고 또 이쪽으로 넣었죠? 저거 사실은 점프를 안 넣고 독을 넣는다는 게 헷갈렸어요. 헷갈렸습니다. 예. 언제나 그렇듯이 요즘엔 계속 2분 안에 계속 끝나네요. 네. 다시 한번 볼게요. 어그로 붙어서 글로 간다는 거 저거 다 설명하고 독을 넣는다는 게 점프를 넣네요. 좀 헷갈려서. 네. 다시 보죠. 근데 무늬만 11월. 무늬만 11월이니까 여기다 이거 넣는다는 것도 너무 벽을 금세 깨네요. <laughs> 예, 얘를 요거로 잡는다는 그 생각에, 요거를 잡으면 안 돌겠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퀸이 돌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갑자기 했어요. 여기다 지금 점프를 하면 사실은 독을 넣었어야 되는데, 네, 지금 독이 안 들어갔습니다. 예. 그래서 지금 사실은 이게 요걸 못 봤죠? 여기다 넣느라고 <laughs> 사실은. 예. 예. 저희 자이언트들은 안 넘어가고, 당연히 저희의 그 발키리 하나가 그래도 밟아준 것 같아요, 여기. 밟아줬나? 아이씨. 쌍잡음이 밟는데, 저거 힐을 그래도 잘 써서 안 죽었네. 예. surgical하게 조금 일찍 들어갔어요, 얘가. 그래도 좀 기다렸다가 힐을, 조금만 더 기다리자, 기다리다 이러다가 힐을 썼죠. 네. 저 호구 잘하는 것 같아요. 예. 호구 잘하는 것 같습니다. 아주 간단한 거는 자이언트랑 이렇게 그 영웅 유닛 킹이 있으면 킹이 이렇게 가운데까지만 들어간 나머지 벽은 호그로 잡는다는 그런 컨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. 지금 유닛 다 하고 clean up 하는데 한 30초 걸렸거든요. 그러니까 한 1분 반 동안은 공격, 그리고 나머지 30초는 clean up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. 미랄 루나 있고요. 또 요번에는 쌍완파 했네요. 그쵸? 저 조금 킹이 없이 갔다는 거. 저 요번에 쌍완파 했죠. 네. 한 1500 될래나 이제? 저 한번 가서 볼까요? 저 프로파일을 봐서 별이, 아직 좀 안 되네요. 한동안 쉬었더만. 네. 쉬었더만 저거 파밍을 거의 안 합니다. 요번에 그 발키리 발키리 뭐 이렇게 싼 거 있을 때 그때만 막 하고요. 보통은 안 합니다. 네, 미랄 루나였습니다. 또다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저처럼 이렇게 처음에는 막 이렇게 막 되게 조급했는데 요즘엔 좀 즐기면서 한다고, 네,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. 네, 10홀에서도 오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동안 언젠가는 10홀을 저도 완파를 하겠죠. 그동안 어떤 분들은 11홀을 올려서 10홀을 완파를 해라 그러는데 사실 그것도 솔깃해요, 사실. 네, <laughs> 저 실력으로 무슨 10홀을. 아무튼 네, 미랄 루나였고요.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